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6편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6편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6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시편에는 다윗이 지은 시가 73편 나오는데 다윗이 저자인 것을 알려주는 첫 번째 시는 시편 3편입니다. 시편 1편과 2편은 누가 저자인지 말해주지를 않고 시편 3편은 다윗이 저자라고 보여주고 있죠. 시편 3편에 보시면 제일 윗부분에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시편 4편과 5편도 비슷한 시기에 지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편 6편은 언제 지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고통당할 때 지은 것은 틀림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보시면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이 말씀 보시면 내가 수척하다 하는 표현이 나오고 나의 뼈가 떨린다 하는 표현이 나오죠. 이런 표현을 보면 다윗의 건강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3절 보겠습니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번에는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린다. 그럼 표현을 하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몸뿐 아니라 마음도 심히 안 좋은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4절 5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이 말씀을 보시면 사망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스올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스올은 죽은 사람이 가는 곳을 의미합니다. 죽은 사람이 어디를 가죠? 무덤을 가고 그리고 저세상으로 가죠. 그래서 스올의 의미는 무덤 또는 저세상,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사망과 스올, 즉 죽음에 대해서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다윗이 죽음을 가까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이 말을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죽으면 주님을 기억할 수도 없고 그리고 주님께 감사할 수도 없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는데, 지금 다윗이 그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천국을 믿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시편 23편 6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런 죽은 뒤에도 천국에 있는 것을 믿었어요. 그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사실은 주님께 감사도 할 수 있고 또 주님도 당연히 기억하지요. 근데 왜 오늘 이 본문 5절에서는 마치 죽으면 주님도 기억 못하고 감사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을 하느냐? 여기 특별히 큰 어떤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다가 교리적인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 다윗이 지금 이제 죽음을 가까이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죽기는 싫다, 그 말입니다. 그걸 이제 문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지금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통 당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기 보면 주의 분노, 주의 진노, 그리고 징계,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런 표현을 보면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징계당하고 있다. 그래서 그 벌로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다윗이 탄식한다 그랬는데 무엇에 대해 탄식하고 있을까요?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탄식하는 것이죠. 그리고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신다 그랬는데 이 말의 의미는 밤마다 눈물로 회개한다 그 말이죠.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다윗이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의 마음도 지금 너무너무 힘들고 육신도 병이 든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벌을 받는 하는 이것은 이제 내면적인 이유가 되는 것이고 이게 진짜 이유인데 표면적인 이유는 뭔가 하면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7절 8절을 보겠습니다. 7절 8절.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방금 읽은 이 말씀에는 내 모든 대적 이런 표현이 나오고 악을 행하는 너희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런 표현을 보면 다윗 주변에는 지금 다윗을 미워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았겠습니까? 계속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고 있어요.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보통 큰 스트레스가 아니죠. 그러니까 다윗이 마음에도 병이 생기고 육신에도 병이 생긴 것입니다. 근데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이유가 뭐냐? 그건 다윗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많이 일어나게 해서 다윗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다윗이 지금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다윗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그런 것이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는 내면적인 이유고 하나는 표면적인 이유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죄 때문에 다윗이 이런 고통을 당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다윗이 지은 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그 죄가 생각나지요. 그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벌하셨는데 어떤 벌을 내리셨는지 사무엘하 12장 10절과 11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여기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다윗의 집안에 실제로 안 좋은 일이 이제 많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래서 다윗의 장남 암논은 배다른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고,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은 그 일로 인하여 암논을 죽이게 되지요. 자녀들 간에 여러분 강간 사건이 일어나고 살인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버지 다윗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버지로서 보통 괴로운 일이 아니지요. 그리고 몇 년 뒤에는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윗은 도망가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압살롬이 왕궁을 접수한 뒤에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아버지의 후궁들을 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천막을 쳐놓고 그곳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는 그런 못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또 다윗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 후궁들 중에는 다윗이 사랑한 여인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몸을 섞은 여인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아들이 아버지의 후궁들을 그렇게 짓밟았습니다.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은 정말 아팠겠죠. 결국 이 압살롬은 다윗의 신하 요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압살롬이 죽었을 때는 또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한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의 죽음을 무척 마음 아파했죠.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차라리 죽었어야 했는데 왜 네가 죽었느냐 그러면서 그 아들의 죽음을 무척 슬퍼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일을 계속 사람이 겪게 되면 몸과 마음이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병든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 때문에 하나님의 벌이 그에게 임해서 그가 이렇게 큰 고통을 당했는지 그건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냥 추측해 보는 것이죠. 어쨌든 다윗이 겪은 이런 사건들을 쭉 보면 다윗이 병들 수밖에 없겠다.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잖아요. 또 적들은 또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윗은 몸에도 병이 생겼고 마음에도 병이 생긴 것이죠. 그때 지은 시가 시편 6편이라고 생각됩니다. 고통당할 때 다윗이 한 일이 뭐지요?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6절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그가 자기의 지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를 드렸어요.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의 마음에 평안을 주셨죠. 그 말씀이 오늘 본문 9절 10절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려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그래서 그의 마음에 평안을 주셨고 육신의 병도 고쳐주셨고 그리고 이제 원수들도 떠나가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뭘까요? 크게 두 가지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죄를 지으면 고통이 따른다 하는 것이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그의 죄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때 다윗은 바로 회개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바로 회개했죠. 아, 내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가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회개했습니다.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죄의 대가는 치르게 하셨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 하반절부터 계속 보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죄는 용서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죄값을 결국 치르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언제 심판하는지는 하나님이 아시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은 죄를 절대로 묵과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그 고통, 우리가 지불해야 할 그 값은 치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우시는 교훈은 죄를 지으면 고통이 따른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배우시는 교훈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은 죄는 사실 굉장히 큰 죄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시편 103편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또 용서해 주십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겨 주시죠. 우리가 너무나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 하나님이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고통을 제일 많이 당한 사람은 두말할 필요 없이 욥입니다. 욥 다음으로 고통을 많이 당한 사람은 제 생각에 다윗 같습니다. 욥 다음으로 고통을 많이 당한 사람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왕이 되기 전부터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늘 죽음의 위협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왕이 된 뒤에도 여러분들이 오늘 들은 것처럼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의 죄로 인해서 많은 고난을 겪었죠. 욥은 사탄의 송사로 인해서 고난을 당했고 다윗은 죄로 인하여 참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고통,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욥은 욥기라는 정말 멋진 책을 우리 성경에 남기게 되었고, 다윗은 고통 때문에 뭘 남겼어요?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아름다운 시를 많이 남겨서 그 시를 통해서 우리가 위로받고 격려받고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고통을 그들이 겪었기 때문에 욥기라는 책도 나왔고 시편이라고 하는 이런 책도 나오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생각하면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의 고통까지도 정말 귀하게 사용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진주 조개가 진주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것하고 비슷한 원리입니다. 사람들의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귀하게 사용하세요. 욥이 고난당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욥기라는 책이 우리 성경에 있을 수 없습니다. 다윗이 고난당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읽고 있는 그 아름다운 시들이 이 성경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고통이 빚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죄를 지어서 고통당하는 분이 있다면 다윗처럼 회개하시면 되고, 특별한 이유 없이 고통당하는 분이 있다면 그 고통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으면서 욥처럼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영광받고 또 우리의 삶이 늘 평안하고 또 행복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